음. 안 나. 어, 우리 건 안 나. 이게 그 냄새가요, 진짜 안 나는 것도 있어요. 근데 조금 나는 것도 있고 조금 더 나는 것도 있어요. 이게 진짜 우리나라는 가전제품 뽑기예요, 뽑기. 안 나요, 이건. <laughs> 안 나요. 안녕하세요, 굳뉴스입니다. 자, 오늘은 그 저희 구독자분께서 질문해 주신 거에 대해서 제가 대답하기 위해서 저희 집 에어컨 앞에 섰는데요. 일단 질문 내용을 알려드릴게요. 에어컨에서 곰팡이 냄새가 나는 걸 해결하는 방법을 여쭤보셨어요. 음, 작년에 구매한 새 제품인데 곰팡이 냄새가 나서 이제 에이에스 센터로 문의를 하셨나 봐요. 그랬더니 십팔 도 온도 정도로 두 시간 정도씩 일주일 정도 틀어놓으면 사라진다고 그렇게 얘기를 하셨대요. 이게 이제 첫 번째 패턴인데요. 보통 냄새가 나는 게 한 세 가지 정도로 나눠지거든요. 요 첫 번째부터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. 음, 에어컨이 이제 만들어지면서 이 안에 있는 증발기라고 하는 부품이 있어요. 제가 조금 이따가 따로 찍어서 그거는 영상에 띄워드릴 건데, 그 부분을 보시면 이렇게 핀처럼 돼 있어요. 저희가 흔히 말하는 차량의 라지에타 같은 그런 모습을 하는데, 거기에서 이제 증발이 이루어지면서 찬바람이 나오는 그런 원리인데, 그 부분에 약품 처리가 된 게 제대로 안 씻겼을 경우에 이렇게 바람을 타고 그 냄새가 날 수가 있어요. 그래서 그런 방법으로 이제 온도를 낮춰놓고 오랫동안 가동을 하게 되면 에어컨 자체에 습기가 생기잖아요. 그 물-, 맺힌 물방울들을 타고 그것들이 씻겨 내려가면 어느 정도 냄새가 없어진다고 그래요. 그래서 이제 그런 방법을 추천해 주는 경우가 있는 거였고요. 그 방법으로 만약에 이제 해결이 안 되셨다면 이분 같은 경우실 수가 있어요. 이분은 어땠냐면 그래도 냄새가 안 사라져서 직접 분해를 하셨대요. 분해를 하셨는데 안에는 아무런 곰팡이도 없고 먼지도 없고 새 거니까 너무 깨끗한 거예요. 이제 여러분이 이럴 때 알아두셔야 될 게, 에어컨 자체에서 냄새가 나요. 원래 그 에어컨 소재 특성상 저 안에 있는 그 부분이 알루미늄이거든요. 알루미늄 특유의 그 살짝 약간 그런 쎄한 냄새가 있어요. 아마 저희 설치기사님들은 맨날 이걸 접하니까 잘 아실 거예요. 이 냄새가 언제 나냐면요, 그냥 에어컨을 선풍기처럼 틀 때 나요. 그러니까 에어컨 실외기가 돌아가면서 냉기를 발생하고 있을 때는 이 냄새가 나지 않습니다. 근데 희한하게 그냥 선풍기처럼 팬만 돌고 있을 때는 실외기가 안 돌고, 그럴 때는 이 냄새가 나요. 그래서 요럴 때는 어떻게 하셔야 되냐면 온도를 조금 더 낮춰주세요. 그러면 실외기가 돌게 되니까 그 냄새가 안 나실 거예요.
그런 방법으로 이제 해결을 하시면 되고요. 이제 조금 사족을 달자면 공기청정이나 그런 기능을 사용하실 때 이제 냄새가 나는 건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냄새가 너무 심하면 클레임을 거셔서 제품을 환불받으시거나 교환을 받으시기를 추천드려요. 정말로 냄새가 심하면 그거는 제품에 문제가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희 같이 아는 설치기사 동료분 중에도 새 제품 설치하시고 설치기사님이 직접 설치하고 냄새가 너무 심해서 고객님께 말씀드리고 새 제품으로 교환해드린 경우도 있어요. 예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한 가지가 에어컨 관리가 좀 소홀해서 곰팡이가 생기는 문제인데요. 곰팡이는 에어컨을 한번 보실게요. 저희도 이제 작년에 설치한 새 에어컨인데 이렇게 한번 요런데 제가 비추는 데를 잘 보시면 뭐 아직까지는 아무런 흔적이 안 보이죠. 이렇게 한 바퀴 돌려볼게요. 예, 그다지 뭐 까만 점 이런 거 안 보이죠. 예, 요렇게 까만 점 같은 게 없으면 괜찮아요. 예, 괜찮고, 근데 우리 눈에 보이는 부분에 만약에 까만 점이 있어서 이렇게 손가락이나 면봉 같은 걸로 한번 닦아보세요. 닦았는데 이게 닦였다 그러면 이거는 곰팡이가 낀 거예요. 그리고 우리가 눈에 보이는 부분에 조금 있다는 건 저 안쪽에 엄청나게 많을 수 있어요. 그 이거는 직접 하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는데 잘 하실 수 있다면 찾아서 하셔도 되는데, 솔직히 저는 설치기사잖아요. 근데 청소하는 거 이렇게 보면 못 하겠더라고요. 예. 전문가들, <laughs> 전문가분들한테 맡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저희 집도 한번 이전에 있던 에어컨 청소해봤는데 요거 한 대 청소하는데 와갖고 거의 두 시간 하고 가시는데, 예, 왜 비싼지 알겠더라고요. 예, 에어컨이 그렇게 관리를 잘 해주지 않으면 저 안에 있는 그 증발기에 곰팡이 같은 게 껴서 바람이 이제 진행하는 걸 방해를 하기도 해요. 그러면 당연히 냉방효율이 떨어지니까 전기세도 더 많이 나오고 냄새도 당연히 나고 그럴 수 있어요. 예. 그래서 여러분 곰팡이 냄새라든지 어떤 제품적인 냄새라든지 좀 너무 심한 거는 제조사와 이렇게 에이에스로 통해서 해결을 하시면 될 것 같고, 그 외에 이제 약간 그 났던 냄새는 한번 오늘 열어서 가동을 해보세요. 분명히 실외기가 돌지 않을 때는 뭔가 살짝 냄새가 나실 거예요. 근데 그게 이제 견디실 수 있고 없고의 차이니까, 예, 그렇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